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클로봇 월요일장부터 다시 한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지난주 금요일장에서 여러분들 우리 아, 주가가 좀 빠지면서 약 오 퍼센트대 조정을 받으면서 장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아, 무엇보다 중요했던 게 이번 주 월요일장 시작이 어떻게 될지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도 아마 금요일날 이렇게 좀 빠지면서 마무리가 되었던 만큼 주말 동안 좀 많이 걱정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아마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확신은 가지고 있으셨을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제가 꾸준하게 우리 클로봇 관련된 영상들 업로드 드리면서 뭐라 그랬죠? 사만 천 원 구간대까지 조정받으면 그냥 여러분들 확신 갖고 담으세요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이쪽 라인대를 같이 한번 좀 보셨을 때 주봉 캔들상에서 사만 천 원 라인 구간대가 의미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 이렇게 딱 보이시죠? 칠 주라는 기간 동안 넘지 못했었던 라인대가 사만 천 원 구간인데 우리 지난주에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어도 사만 천 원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마무리가 되었다고요. 자, 그러더니 어때요? 이번 주 들어오면서부터 엄청나게 강력하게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때문에 사만 구천오백오십 원까지 역사적인 신고가 라인대 이제 완전히 하늘길이 열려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당장 이번 주 월요일 시작이다 보니까 주봉 캔들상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쌓이진 않았는데 오히려 더욱더 탄력적으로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 여기 쌓여있던 매물들이 정리가 거의 다 끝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포인트를 우리 개인들만 몰라요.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은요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투자가 좀 많이 어려우시거나 승률이 좀 많이 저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냥 유튜브 영상 끄시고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사는 종목들 그냥 따라다니세요 라고 말씀드리죠. 자, 적어도 이 개인들보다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승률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위해서 유튜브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죠? 자, 근데 영상만 보고 아 그렇구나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니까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실전 투자에 적용을 하실 줄 아셔야지 진짜로 우리 여러분들께 되시는 거고 여러분들 계좌가 살아난다고요. 저는 우리 클로봇 같은 경우에 이런 데, 어, 이런 구간 여러분들 보이시죠? 일반 개미들만 다 털렸던 구간대 제가 여기서 맨날 뭐라 그랬냐면 여러분들 좀 확신 가지세요. 쓸어 담으세요. 그때 주가 레벨 보세요 여러분들. 삼만 육천 원, 사만 원, 뭐 사만 삼천 원 요런 라인대였습니다. 자, 실제로 가장 최근에 제가 우리 클로봇 영상 언제 업로드를 드렸냐면 바로 육 일 전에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 업로드를 드렸죠. 자, 보세요. 지금은 파는 구간이 아닙니다. 이 가격은 찍어야 끝이 납니다 라고 정말로 가감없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고요. 수익 조금 났다고 지금은 절대로 파는 구간이 아닙니다 라고 대놓고 워딩까지도 적어드렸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꾸준하게 우리 클로봇 올바른 투자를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도록 정말 영상 통해서도 가감없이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들 꾸준하게 받아보세요. 아시겠죠? 그러면서 실전 투자에 적용을 한번 해보시라고요. 영상만 보고 끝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고 나서 다른 전문가분들 영상 보셔도 괜찮은데 이 다양한 견해가 쌓이면 여러분들 짬뽕 돼요. 똥 돼요. 똥. 그러니까 일단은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방법대로 하루든 이틀이든 일주일이든 일단 매매를 진행을 해보시고 만약에 효과가 없다 그러면 구독 취소하세요. 대신에 구독을 한번 눌러두셨으면 의리 있게 제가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려본 대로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다시 영상 돌아와서 현재 우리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우리 클로봇을 압도적으로 많이 좀 담아주고 있는데, 자, 어떤 외국인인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최근 오 일 동안 우리 클로봇 어느 증권사에서 많이 매수를 해줬는지를 같이 한번 딱 보니까, 자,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여러분들 세계 메이저 증권사들 이름이 딱 보이네요. 그렇죠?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메릴린치, 골드만삭스가 일, 이, 삼, 사 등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엄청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파신다고요? 바보겠죠. 자, 메릴린치의 평균 단가 최근 오 일 동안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만 천이백 원 구간대에선 거의 오십오 대 사십오로 매도세가 우위였어요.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사만 이천사백 원 더 비싸지니까 더 쓸어 담네요. 그죠? 사만 이천사백 원 구간부터 사만 사천칠백 원 구간대까지 매수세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건스탠리라는 증권사의 물량들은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높을까요? 낮을까요? 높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더더욱이 파시는 구간이 아니라고요. 적어도 얘네가 매도세로 돌아갈 때, 돌아설 때 그때 매도를 하세요. 아셨죠? 자, 두 번째 제이피모건 서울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사만 천이백 원 구간대에서 거의 육 대 사 정도로 매수세가 우위였는데 얘들은 가격이 올라오니까 어때요? 조금씩 더 정리를 하죠. 자, 그렇다면 모건 스탠리하고 제이피모건 서울하고 또이또이다. 얘네들이 이렇게 상충이 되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없는 것이다 라고 보시고, 자, 삼 등 메릴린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이제부터 확 다르죠? 얘네는 사만 천이백 원 구간대에 들어왔던 물량들, 사만 이천사백 원 라인대에 들어왔던 물량들을 일단은 사만 삼천이백오십 원 구간대에서 한번 정리를 했네요. 자, 근데 어때요 여러분들? 사만 사천칠백 원 구간대에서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다고요. 얘들도 여러분들 메릴린치도요, 평균 단가 그렇게 안 났습니다. 사만 사천칠백 원 구간대에서 압도적인 물량이 매수로 붙어줬기 때문에. 자, 사 등 골드만삭스 어때요? 얘네는 그냥 여러분들 쓸어 담고만 있죠. 분할로서 그냥 돈이 생길 때마다 그냥 우리 클로봇 쓸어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일 등하고 이 등 얘들은 그냥 상충됐다라고 놓고 보셔도 삼 등하고 사 등에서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당장 메이저 증권사도 우리 클로봇에 눈이 돌아가지고 미친 듯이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구간대는 절대로 파는 구간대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도와드리고요. 자, 어쨌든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 계속해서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하시고 영상들 통해서 몰랐던 내용들 좀 얻어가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두셔서 정말로 이렇게 가감없이 깔끔한 입장들 받아보신다면 올바른 투자 판단하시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시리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못 누르신 분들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항상 영상을 챙겨보셔도 아, 저는 항상 이 타점 잡고 진입하고 나오는 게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타점 신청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뭐 해드리고 있죠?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마다 제가 매수하면 종목명하고 매수가, 매도하면 뭐 드려요? 종목명하고 매도가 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받아보시면서 그대로 쫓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단순히 관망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누군지 모르고요. 그냥 일괄적으로 그룹에다가, 구독자 그룹에다가 저장을 맞춰놓고 종목들 매매 진행할 때마다 일괄 문자를 드리고 있거든요. 때문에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을 해주시고, 자, 지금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우리 로봇 관련된 종목들 어때요? 평단가 나쁘지 않죠? 원익홀딩스, 클로봇, 휴림로봇, 자, 얘들 우리 언제 진입했어요? 우리 지난주에 진입했잖아요. 자, 그때까지만 해도 의심하시는 분들 많으셨잖아요. 지금 수익률 어때요? 삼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구 퍼센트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한라캐스트하고 에스피지, 얘들은 역사적인 신고가입니다. 위에 매물대라는 게 없어요. 얘들은 그냥 꾸준하게 끌고 가다가 고점 찍고 이제 팍 주가가 식기 시작할 때 그때를 매도 타점 잡고 나오, 어, 나올 겁니다. 자, 요런 방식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 한 통으로 간단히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당장 오늘의 장세 분위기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명확하게 뭐, 뭐가 되고 있죠? 순환매 사이클 돌고 있잖아요. 이 순환매 사이클만 잘만 이용하시면 진짜 진짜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게 지금의 장세입니다, 여러분들. 자, 대놓고 우리 시장에서 이렇게 돈 벌어가라고 등을 떠밀어 주고 있는데 이거 이용 못하면 여러분들 시간이 흘러서 돌이켜봤을 때 좀 많이 아쉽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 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예수 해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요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클로봇 월봉 캔들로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입니다. 우리 클로봇이요. 그 말인즉슨 지금 당장 위쪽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를 해요. 자, 이게 또 어떤 말이냐면 클로봇의 세력들이 마음을 먹는 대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을 지금 매도하신다고요? 아니요, 여러분들 절대로 바보 같은 선택하지 마세요. 지금은 파는 구간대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 수익률이 괜찮고 하시더라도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을 땐 끌고 가셔야 된다고요. 유혹들 조금만 버티시고 제가 명확하게 여러분들께서 팔고 나와야 되는 매도 구간대가 온다면 영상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게끔 문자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저도 지금 당장 우리 클로봇을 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때문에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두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영상 보면서 문자 보내기 너무, 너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여러분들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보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메시지 창이 딱 뜨는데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 있을 거고요. 문의 내용 땡땡하고 되어 있는 거기다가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원클릭으로도 해결 가능하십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고, 자, 그냥 문자만 띡 보내지 마시고요. 진짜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힘이 나는 댓글까지도 달아주셔야겠죠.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